2024년 5월 8일 수요일 매일 성경 읽기 세번역 성경 129일 차. 역대상 4장. 유다의 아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다. 소발의 아들 르하야는 야하스를 낳고 야하스는 아후메와 라하스를 낳았는데 이들이 소라족이다. 에담의 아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이빠스이며 그들의 누이는 하술 렐보니이다. 그들의 아버지 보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은 에브라다의 아다들 훌의 아들인데 훌은 베들레헴의 아버지이다. 드고아의 아버지 아수훌에게는 헬라와 나아라라는 두 아내가 있었다. 아수훌과 나아라 사이에서는 아투삼과 헤벨과 데무니와 하하 하스다리가 태어났다. 이들이 나아라의 아들들이다. 아솔과 헬라 사이에서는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 세 아들이 태어났다. 고스는 안읍과 소베발을 낳았으며 한움의 아들 아하엘 족을 낳았다. 야베스는 그의 가족들 중에서 가장 존경을 받았는데 그의 어머니는 고통을 겪으면서 나은 아들이라고 하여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불렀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해주시고 내 용토를 넓혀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시어 불행을 막아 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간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구한 것을 이루어 주셨다. 수아의 형제 굴룹이 무희를 낳았는데 그가 에스돈의 아버지이다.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하스의 아버지 드흰나를 낳았는데 이들이 내가 사람이다 그나스의 아들은 온니엘과 스라야이며 온니엘의 아들은 하닷과 무오노데이다 무오노데는 오브라를 낳았다 스라야는 게아라심의 아버지 요압을 낳았는데 그는 기능공 마을의 창시자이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기능공이다 여분네의 아들인 갈렙이 낳은 아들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이고 엘라의 아들은 그나스이다 여할렐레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리리다. 에스라의 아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다 메렛의 한 아내가 미리암과 산매와 에스데드모아의 아버지 이스바를 낳았는데, 이들은 메렛과 결혼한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이다. 또 유다 지파인 그의 아내는 그돌의 아버지 예렛과 소고의 아버지 헤벨과 산화의 아버지 여구 디엘을 낳았다. 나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들은 가미족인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족인 에스드모아이다. 시몬의 아들은 암 론과 린나와 베나난과 딜론이다. 이시의 아들은 소엣과 벤 소엣이다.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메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하다와 벳 아스베야에서 고운 배를 짜는 가문과 모압과 야수 빈의헴을 다스리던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라빈데 이 사실들은 옛 기록에 있다. 이들은 옹기 굽는 사람들로서 왕을 섬기면서 느다임과 그대라에서 살았다. 시무원의 아들은 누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다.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고 그 아들은 미쌈이고 그 아들은 미스마이다. 미스마의 아들은 한무엘이고 그 아들은 사꾸리고 그 아들은 시무이이다. 시무이에게는 아들 열 여섯과 딸 여섯이 있었으나 그의 형들들에게는 아들이 많지 않았으므로 그들의 온 일족은 요다 자손만큼 퍼지지 못하였다. 시몬 자손은 부엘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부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벤 마가복과 하살수심과 뱃비리와 사하라임에 살았는데, 이 성읍들은 다이왕 때까지 그들에게 딸려 있었다. 여기에 마을들이 딸려 있었는데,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의 다섯 성읍과 바알까지 이르는 여러 성읍의 주위에 마을들이 있었다. 이것이 그들의 거주지로서 모두 족보에 기록되었다. 또 메소밥과 야물렛과 아마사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예우가 있는데 예우는 요시비아의 아들이요 스라야의 손자요 아시엘의 증손이다 그리고 엘료에네와 야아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분하야와 시사가 있는데 시사는 시비의 아들이요 알론의 손자요 여다야의 증손자요, 시무리의 현손이요, 스마야의 오대손이다. 이 명단에 오른 사람은 그 일족의 지도자들이다. 그들의 가문은 많이 불어나서 퍼졌으므로 그들은 그들의 양을 칠 목장을 찾아서 그돌 어귀에 있는 골짜기에 동쪽에까지 이르렀다. 거기에서 기름진 좋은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이 땅은 사방이 넓고 조용하고 평화스러우며 전에 함족이 살던 곳이었다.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이리로 와서 함족의 천막들과 거기에 있는 무은님족을 처부수어 그들을 전멸시키고 그들 대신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는데 거기에 양의칠 목장이 있기 때문이다. 시몬 자손 가운데서 500명이 이시의 아들인 블라다와 르아랴와 르바야와 무시해를 두령으로 삼고 세해산으로 가서 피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처부수고 오늘까지 거기에서 살고 있다. 역대상 5장. 이스라엘의 마다들 루우벤의 아들은 다음과 같다. 루우벤은 마다들이지만 그의 아버지의 잠자리를 더럽혔으므로 그의 마다들의 권리가 이스라엘의 아들인 요셉의 아들들에게 넘어갔고 족보의 마다들로 오르지 못하였다. 유다는 그의 형제들보다 세력이 크고 그에게서 영도자가 났으나 마다들의 권리는 요셉에게 있었다. 이스라엘의 마다들 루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이다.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이고 그 아들은 고기고 그 아들은 시므이이고 그 아들은 미가이고 그 아들은 느아야이고 그 아들은 바알이고 그 아들은 베라인데. 베이라는 아시리아의 디글라필레셀 왕에게 사로잡혀간 루벤지파의 지도자이다. 종족에 따라 족보에 오른 그의 형제는 족장 여일과 이 스가라와 벨라인데, 그는 아사스의 아들이오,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다. 루우벤지파는 아로엘에서부터 르보와 바알무원에까지 자리 잡아 살고, 동쪽으로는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사막에 이르는 지역에 걸쳐 살았는데, 길르앗 땅에서 그들의 가축대가 많아졌기 때문이다. 이들은 사울 시대에 하갈 사람들과 싸워서 그들을 항복하게 하고 길라 동쪽 모든 지역에 있는 그들의 천막에서 살았다. 루벤자손 건너편에 있는 가짜손은 살레가에까지 이르는 바산 땅에서 살았다. 요엘은 족장이고 사바문 부족장이다. 야네와 사바시 바산에 살았다. 그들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레벨 이렇게 일곱이다. 이들은 아비하일의 자손인데 그는 후리의 아들이요, 아로와의 손자요, 길라앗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수의 칠대손이다. 압디엘의 아들이며 군의의 손자인 아히는 이들 가문의 족장이다. 이들은 길라앗과 바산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과 사룬의 모든 목조지 끝까지 퍼져 살았다. 이들은 모두 유다왕 요담과 이스라엘왕 여로보암 시대의 족보에 오른 사람들이다. 루벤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셋 반쪽지파 가운데서 방패와 칼을 들고 활을 당기며 싸움에 익숙하여 군대에 나갈 만한 용사들은 44,760명이다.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하갈 사람과 이들의 모든 동맹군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는데 이것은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을 믿고 그에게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기 때문이다. 그들은 적의 짐승 가운데서 낙타 5만마리와 양 25만마리와 낙이 2천마리와 사람 10만명을 사로잡아왔다. 이렇게 많은 적군이 죽어넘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도우신 결과이다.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 그들은 거기에서 살았다. 문하세 반쪽지파의 자손은 바산에서부터 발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 산에 이르는 지역에 살면서 그들의 숫자가 불어났다. 그들의 가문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 리엘과 예레미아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이들은 용감한 군인으로서 각 가문의 유명한 족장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 조상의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없애버린 그땅 백성의 신들을 섬겼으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아시리아의 불왕의 마음과 아시리아의 디글렛 빌레셀의 왕의 마음을 부추기셔서 루벤과 갓과 문화색 반쪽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로 끌고 가게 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살고 있다. 아멘.